일본 국회는 두 개의 원으로 구성됩니다. 중의원과 참의원. 중의원은 우리나라 국회의원과 비슷하고 참의원은 상원 역할을 합니다. 중의원이 빠르게 안건을 만들고 통과시키는 역할이라면 참의원은 잠깐 이거 너무 급한 거 아니야? 법적 제도적으로 문제없나? 라며 한 번 더 검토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참의원은 속도보다는 안정을 중시하고 중의원 폭주를 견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법안을 수정하거나 대안 제시도 가능합니다. 일본은 의원 내각제 국가입니다. 즉 국민이 직접 총리를 뽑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선출합니다. 중의원은 참의원보다 권한이 더 강합니다. 일본 헌법에서는 중의원의 우월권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산안과 총리 지명은 중의원이 우선하고 법안 재의결권도 중의원이 참의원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만약 중의원과 참의원이 서로 다른 사람을 총리로 뽑으면 중의원에서 결정한 사람이 총리로 확정됩니다. 그래서 일본 총리는 사실상 중의원 다수당의 대표입니다. 일반 법안의 경우 중의원에서 통과된 것이 참의원이 안 돼 하며 반대한다면 법안은 중의원으로 되돌아갑니다. 하지만 중의원이 다시 3분의 2 이상으로 통과시키면 그 법안은 그대로 확정됩니다. 중의원이 대다수가 된다면 거의 중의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중의원 선거 결과는 매우 중요합니다. 2024년 자민당은 중의원 선거에서 사실상 참패했습니다. 그때 총리가 이시바 시게루였는데 인상은 좋아 보였지만 인기는 별로였습니다. 집권당 자민당과 연립정당 공명당은 과반 233석을 확보하지 못하고 215석에 그쳤습니다. 야당 및 기타 정당이 확보한 의석수는 250석 이상으로 여당을 크게 앞섰습니다. 여당이 단독으로 정국을 주도할 수 없는 과반 실패 상황이었습니다. 자민당은 법적으로는 정권 유지야 가능했지만 정치적으로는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었습니다. 과반이 없으면 예산 통과 때마다 야당과 거래를 해야 하고 개헌은 꿈도 못 꿉니다. 지도력에 대한 당내 도전도 발생하겠지요. 선거 패배 직후 이시바는 총리직 유지 의사를 밝히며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지만 지속적인 당내 압박과 정치적 부담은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선거를 그렇게 말아먹고 무슨 낯으로 총리직에 있는 거야. 이럴 땐 알아서 물러나야지. 결국 이시바는 총리직에서 공식적으로 사임했습니다. 이후 당내 지도부 선거가 열려 새 대표가 선출되었습니다. 그 새 대표가 자민당 내 신임 총재로 선출된 다카이치 사나에입니다. 그런데 이시바가 싸질러 놓은 똥 여당 의석수 215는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마음에 들지 않았겠지요.
여당 의석수가 이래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판을 다시 짜야겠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일본 총리는 중의원을 해산할 수 있습니다. 중의원 해산은 총리의 강력한 권한입니다. 다카이치는 중의원 해산 카드를 꺼냈습니다. 중의원이 해산되면 조기 총선이 가능합니다. 그녀는 총리직을 걸었습니다. 정치적 승부수였지요. 자민당과 일본 유신회가 연립해 과반을 얻지 못하면 저는 즉각 사임하겠습니다. 결과는 대승이었습니다. 정원 465석에 3분의 2 기준이 310석인데 자민당 단독으로 316석을 확보했습니다. 연립당 유신회와 합친다면 352석이 됩니다. 아베도 고이즈미도 하지 못한 일입니다. 일본 전후 역사상 최대 수준의 승리였습니다. 그 승리를 일본 최초의 여성 총재 다카이치가 해냈습니다. 이건 일본 국민들이 다카이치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진 것이지요. 자민당에 몰표를 던져줄 테니 우리 다카이치 하고 싶은 거 다 해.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판이 새롭게 짜여졌습니다. 그동안의 다카이치는 여자 아베라 불릴 정도로 보수 진영을 고수해왔습니다. 누군가는 극우라고도 하더군요. 그런 다카이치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판이 완성되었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을까요? 일본 보수가 언제나 하고 싶었던 것, 하지만 끝내 못했던 것. 일본 헌법 제9조를 뜯어고치고 싶겠지요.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1항 일본은 전쟁과 무력에 의한 위협 또는 무력의 행사를 영구히 포기한다. 2항 육해공군 기타 전력을 보유하지 않는다. 국가의 교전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즉 일본은 침략전쟁은 물론 원칙적으로 어떠한 전쟁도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박혀 있습니다. 거기에는 과거사에서 일본의 침략전쟁에 대한 반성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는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자고 헌법으로 아예 그냥 못 박아두었습니다. 그런데 선거 대승으로 이제는 이 헌법을 고칠 여건이 마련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정도 승리라면 다카이치와 자민당은 헌법도 뜯어고칠 수 있겠지. 아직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반 법안은 가능하지만 헌법 개정은 더 까다로운 규정이 있습니다. 헌법을 고치려면 중의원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 하지만 참의원도 3분의 2 이상 찬성해야 합니다. 아직 참의원은 야당이 더 많습니다. 여과반 미달 구도라 발의서는 충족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당이 싸바싸바해서 야당을 설득한다면, 그래서 참의원도 3분의 2 이상 찬성한다면 마지막으로 국민투표로 과반을 넘겨야 합니다. 국민 과반이 반대한다면 개헌은 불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까다롭게 설계되었을까요? 헌법은 국가의 근본 규범입니다. 일본은 전후 헌법 제정 당시 권력 집중을 막기 위해 양원 동등 3분의 2와 국민 직접 승인이라는 매우 높은 장벽을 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지금과 같은 판이 나왔을 때 다카이치가 정말 마음대로 법을 만들거나 고칠 수 있겠지요. 이를 예방하고자 함입니다. 하지만 참의원 선거도 곧 다가옵니다. 2028년에는 일본의 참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다카이치의 인기가 계속된다면 그때도 자민당 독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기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전체 248석 중 166석 이상 확보가 가능합니다. 물론 마지막 관문인 국민투표가 남았겠지만 다카이치의 지지율은 역대급입니다. 우리 다카이치가 하고 싶다면 나도 찬성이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요. 2025년 말 일본 산케이 신문과 후지 뉴스 네트워크가 공동으로 실시한 전국 여론조사에서는 다카이치 내각의 지지율이 75.9%, 특히 20대 지지율은 무려 92.4%에 달했습니다. 참고로 이시바 내각의 20대 지지율은 15%를 넘지 못했으니 그보다 6배 넘게 급등한 것입니다. 젊은 층은 다카이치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하는 것은 무엇이든 따라하고 있습니다. 마치 연예인 같습니다. 그녀가 즐겨매는 가죽 가방은 현재 모든 색상이 매진될 정도입니다. 취임 기자회견 당시 사용한 볼펜 역시 총리 볼펜으로 입소문을 타며 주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다카이치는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걸까요? 먼저 고물가 대책이 있습니다. 일본은 물가가 무지하게 비쌉니다. 그에 반해 청년층은 소득이 적습니다. 다카이치는 약 172조 원에 달하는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 확정했으며 그 절반가량이 전기, 가스 요금 지원 등에 할당됐다고 합니다. 먹고 살기 힘든 상황에 다카이치 내각이 국민들의 전기, 가스 요금을 지갑에 꽂아주고 식료품 쿠폰까지 준다고 합니다. 인기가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아휴, 이번 달 생활비도 빠듯했는데 이게 어디야. 사나이짱 고마워. 성장 우선 정책도 청년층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과거 아베 신조가 통화 완화와 재정 지출 확대를 통해 민간 투자를 촉진하려 했던 아베노믹스를 추진한 바 있는데 다카이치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정부가 직접 자금을 투입해 전략 산업들을 육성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양질의 일자리가 늘어나겠지요. 이러한 노선은 일부에서 사나에노믹스로 불리며 아베 시기의 경제 기조를 개성 강화한 정책입니다. 다카이치는 표현을 명확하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기존 정치인처럼 애매모호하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는 말보다는 직설적이고 명확한 단어로 유권자의 표심을 얻습니다. 북한은 맨날 미사일을 뻥뻥 쏘지, 중국은 일본 총리를 참수하네 마네 막말을 퍼붓지. 이걸 보는 일본 국민들은 어떠한 심정이겠습니까? 이러한 국제 상황에 다카이치는 일본의 자존심을 세우고 강경한 말들을 해왔습니다. 일본이 공격을 받았을 때 상대의 공격 거점을 무력화할 능력은 필요합니다. 억지력 없이는 평화를 지킬 수 없습니다. 국가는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말이 아니라 능력이라는 표현을 쓰며 힘에는 힘으로 대응한다는 강경한 논법을 펼쳤습니다. 때문에 헌법 구조 개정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헌법은 시대에 맞게 개정할 수 있습니다. 자위대의 존재를 명확히 헌법에 규정해야 합니다.
그렇지요. 9조 2항에는 육해공군 기타 전력을 보유하지 않는다라고 해놓고 자위대는 존재하는 모순이 있습니다. 이 애매한 자위대를 헌법 개정으로 명확히 하자고 합니다. 중국을 겨냥한 발언에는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은 일본의 평화와 직결됩니다. 센카쿠 열도는 명백히 일본의 고유 영토입니다. 신사 참배에 대해서는 도중에 참배를 그만두거나 어중간한 태도를 보이니까 상대편이 기어오른 측면이 있는 것입니다. 트럼프를 따라하는 건지 이런 눈치 보지 않는 강경한 발언은 유권자의 표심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어휴, 말 참 똑부러지게 잘한다. 속이 다 시원하다. 그래도 아직 독도에 대한 강경 발언은 보이지 않네요. 북한과 중국이 도발하는 가운데 한미일 협력체제에서 독도 발언을 기존처럼 강경하게 한다면 우리와는 사이가 완전히 틀어지겠지요. 만약 기자가 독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그녀는 뭐라 대답할까요? 최근 일본 사회에서는 외국인 증가에 대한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일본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이후 만성적인 인력 부족을 보완하기 위해 외국인 노동자를 꾸준히 받아들여왔는데 그 결과 외국인 노동자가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이리 되면 취업도 힘든데 이젠 외국인들까지 경쟁 상대가 되어버렸어. 도대체 일본은 누구를 위한 나라인가? 일본인인가? 아니면 외국인인가? 여기에 더해 지난해 일본을 찾은 해외 관광객 수가 사상 최고 수준을 기록하면서 도심 상권과 주거 환경의 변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엔저로 해외 방문객들이 일본으로 몰려와 돈을 팡팡 씁니다. 이러면 물가가 올라갑니다. 일본인 입장에서는 먹고 살기도 힘든데 외국인 때문에 물가가 엄청 올랐다. 이 나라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나라인가? 식당에 가면 전부 외국인들이라 앉을 자리가 없다. 이 나라는 누구를 위한 나라인가? 라는 불만이 쌓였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다카이치는 일본인 우선을 강조하며 외국인 정책의 재검토를 주장해왔습니다. 외국인이 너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이걸 그냥 두면 안 된다. 이런 문제 제기입니다. 그래서 아예 외국인 숫자를 일정 수준에서 관리하자는 겁니다. 쉽게 말해 무한정 받지 말고 상한선을 두자는 거죠. 그리고 비용 문제도 나옵니다. 비자 발급 수수료를 올리거나 출국세를 조정하거나 심지어는 외국인에게는 요금을 더 받는 이른바 이중 가격제도 검토해보자고 합니다. 유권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겠지요. 역시 사나에짱은 확실히 일본인 편이구나. 무엇보다 일본 역사상 최초의 여성 총리라는 상징성이 큽니다. 지금까지는 없었던 여성 총리이기에 뭔가 다르게 더 잘할 것 같다는 기대감이 큽니다. 무엇보다 밝고 명랑합니다. 웃는 눈이 딱 만화에 나오는 그 눈이네요.
기존의 근엄하고 무게 잡는 정치인과는 확실히 다릅니다. 특히 젊은 층에게는 아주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옵니다. 다카이치의 인기는 뭔가 큰 똥볼을 차지 않는다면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취임 초반이라 기대감에 이렇게 높은 지지율을 유지한다고 볼 수 있겠지만 역대 최고 의석수를 차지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그녀의 힘입니다. 다카이치는 선거 직후 기자회견에서 헌법 개정에 도전하겠다며 개헌 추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아직 다카이치 내각이 공식적으로 구체적인 개헌안 문구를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과거 언급해온 방향을 보면 보나마나 일본 헌법 제9조를 개정하겠다고 나오겠지요. 동맹국 미국을 돕는다느니 평화를 위해서는 공격이 곧 최상의 방어라느니 온갖 명분을 내세워 사실상 전쟁 가능 국가가 되려 하겠지요. 물론 참의원 3분의 2 확보와 야당 협력이 있어야 하고 국민투표 여론에서도 과반이 찬성해야 하는 숙제가 남아있지만 다카이치 내각은 이 숙제를 풀기 위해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카이치의 해맑은 웃음 뒤에는 과거 군국주의 체제의 부활 의도가 깔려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워낙 표정과 속마음이 다른 것이 일본인이라서 말이지요. 신이만 물러나옵니다.